정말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지요. 저희 재단 역시 지난해 2년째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민들께서 보고 싶은 공연을 보실 수 있도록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면서 많은 사업들도 펼치면서 공연도 많이 해왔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큰 성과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전국의 거의 모든 지방자치단체에서 추구하는 문화도시 사업에 있어서 우리 의정부가 지난 연말 예비 문화도시로 선정되었다는 것을 가장 큰 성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금년에도 반드시 본도시가 될 수 있는 많은 사업을 펼칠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성과 중에 하나는 그동안 우리 예술의 전당은 다른 전문 기관에서 만들어 놓은 작품들을 사다가 우리 시민들이 볼 수 있도록 제공하는 역할을 주로 해왔습니다. 그런데 많은 이런 관점에서 벗어나 우리도 좀 멋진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지난해 2개 작품을 저희가 주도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린다면 정말 코로나로 힘드시는 지역의 예술인들 그리고 지역의 시민들을 위해서 시민들을 위한 많은 지원 사업을 펼쳤습니다. 전문 예술인은 물론이고 생활예술 동아리 약 40여 개 단체에 2억 8천여만 원의 예산을 들여서 그들의 활동을 지원하고 어려운 형편으로 공연을 관람할 수 없는 많은 시민들에게 보실 수 있는 공연, 보고 싶은 공연을 보실 수 있는 문화 나눔도 실천하면서 시민과 함께하는 재단으로서의 많은 사업들을 펼쳐왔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린 의정부가 법정문화도시로 지정되는 일에 그 중심에 우리 문화재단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예술의 전당 대극장과 소극장을 리모델링하는 사업 등 대형 프로젝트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많은 문화활동과 문화 예비도시 사업을 펼쳐서 또 이러한 사업들은 전부 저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시민들과 함께 펼치면서 각종 공연과 축제 그리고 교육 등을 알차게 펼쳐서 정말 우리가 염원하는 법정 문화도시 관문을 최종적으로 통과할 수 있도록 하는데 우리 재단의 모든 역량을 집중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대공연장과 소공연장에 대한 리모델링 사업이 금년 1월부터 12월까지 진행됩니다. 예정된 기간 내에 이러한 공사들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12월에 정말 안전하고 품격 있는 공연장으로 우리 시민 곁에 다시 다가갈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동안 해왔던 공연이나 전시, 축제 기간을 넘어서 우리 의정부시의 문화예술의 중추기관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문화도시 사업 이외에도 우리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문 문화예술인은 물론이고 취미로 하는 취미 동아리 클럽, 문화예술 동아리들까지 이들의 활동을 지원하는, 즉 시민들의 문화예술 활동을 위해서 존재하는 기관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렇게 거듭나는 데는 저희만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그리고 응원이 필요합니다. 우리 재단이 늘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